네, 안녕하세요. 돈이들이 돈대리입니다. 아, 현재 시간 한 시 사십 분. 어, 오전에 병원 갔다가 예약을 못 잡았는데 계속 골 보고 있다가 부산 가는 게 이십이만 원 아이콘으로 잡았습니다. 김포에서 가는 거라서요. 그래서 버스 타고 가려면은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차가 오후 네 시 출발이래요. 근데 전화해봤더니 지금 바로 출발해도 된다 그래서 오랜만에 차 던지기 하려고 갑니다. 제 차 끌고 가서 근처에다가 차 던지기 하고 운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어설프게 시간 보내느니 차 던지기 하고 가서 다음 콜을 잡는 게 훨씬 효율적이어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김포로 가서 차를 받고요. 확탁이고요. 어, 운행요금은 이십이만 원이고 버스입니다. 버스. 아, 버스 끌고는 장거리는 안 해봤는데 이번에 뭐 한번 해보죠. 부산까지 굉장히 피곤할 것 같긴 합니다. <laughs> 아무튼 부지런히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버스를 끌고 부산으로 가서 다음 콜을 또 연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댈 데가 있겠죠. 일단 주소를 쳐야 되는데 주소를 안 쳤구나. 본업할 때 쓰는 차량을 끌고 승용차 안 끌고 그냥 탑차 기름 많아서 <laughs> 이걸로 갑니다. 그리고 박아놓기도 이게 편하니까. 네, 그래서 김포에다가 잘 박아놓고 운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소중한 댓글들 많이 많이 남겨주십시오. 오늘도 즐겁게, 비는 오지만 재미지게 또 뚜벅이로 잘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 매출 좀 올리고 오늘은 그냥 부산 여행한다 생각하고 가볍게 부산 갔다가 굳이 뭐 안 올라와도 되니까 올라오는 콜이 있으면 올라오고 없으면은 옆으로 더 돌다가 방 잡고 자고 밑에서 더 돌다가 내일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부지런히 가볼게요. 현재 시간 두 시 삼십 분, 첫 출지 오백 미터 앞에 차 박아놓고 경기도 김포시 하성면에 차 던져놓고 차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자, 빠르게 부산으로 가야 되겠죠. 버스라서 그런지 차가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다섯 시간 <laughs> 이십 분 걸립니다. 뭐 그래도 괜찮아요. 가격대가 괜찮으니까 빨리 달리면은 더 일찍 도착할 수 있겠죠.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와, 엄마 겁나 크네. 오씨.
수축이 있었네.
가셔갖고도 아마 그렇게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이게 높이가 몇 메다 나오는지 아세요? 이거 높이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씨. 아.
일, 일반 지하차도로는 들어가시면 안 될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요.
간다 하더라고요. 저번부터 사고 몇 번 났었는데, 여기 이렇게 대가서 넣으시면은, 한 요쯤에 있어요, 요쯤에.
어, 그러니까. 예. 네네.
요쯤에 걸리는 게 하나 있어요.
예.
지금은 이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내리시면은 전원이 들어간 거고, 예.
예. 아, 방전될까봐? 아. 그러면 에어컨도 나오는 거 어디서 모르시겠네? 이거 기름 넣는 게 어딨어, 이거 기름 넣는 게.
반대편에 하나 더 있으니까 여기 아닌가 싶은데요.
어? 차가 난감하네, 이거.
음. 이거 기름 없습니까? 이 기름 같은데, 이거?
아, 이렇게 됐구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나가는 길이 있어요?
예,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뒤에 한번 봐드릴게요.
아, 네네. 아, 이게 저것도 없나? <laughs> 살벌해, 살벌해. 차가 너무 크니까 살벌해. 와, 씨. 이런 차를 담나 보네, 내 진짜. 아, 자, 가건데. 와, 죽겠다, 진짜. 차 너무 크다, 씨. 돌아버리겠네. 와. 와, 너무 커, 너무 커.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하냐? 환장하겠네. 아씨, 미치겠다, 진짜. 더럽게 크네. 와, 씨, 엄청 크네, 이거. 와, 버스가 너무 크고 백미러가 너무 작아서 운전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이거. 와, 바짝 긴장하고 운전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어려워. 와, 씨, 긴장되네. 자, 이제 출발했습니다. 와, 버스 폭도 너무 크고, 야, 이거 진짜 긴장하고, 나 이거 피곤해가지고 졸려 죽겠는데, 이거. 진짜 긴장하고 운전해야 돼. 에어컨도 못 찾아가지고 지금, 씨, 에어컨도 안 나오는 것 같고, 나오는 건지 안 나오는 건지. 아, 환장하겠네. <laughs> 일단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부산 가서 뵐게요. 무사히 갈 수 있을지. 어, 브레이크도 잘 밟아야 되네, 이게. 어렵네. 아, 엄마. 에어컨도 못 키겠고. 출발했는데 이거 뭐 에어컨이 어디서 키는지를 모르겠어. 버튼이 너무 많아, 몰라. 근데 이 버스가 좀 낮거든, 엄청. 이거 차체 높인 거 없나? 이 버스가 너무 낮아서 차체를 좀 높이는 게 이 버튼이 있는데 있어. 근데 그거 누르면 올라가? 그러니까 이거 올리고 달려야 되지 않나? 너무 낮은데 밑에 바닥에 뭐 아스팔트랑 밑에가 다 있어. 거의 다, 다 있는 느낌이야. 이거 어떻게 올려야 돼? 이거 원래 올리고 달려야 되지. 아, 미치겠네 이거. 한번 세워서 <laughs> 해봐야겠는데. 너무 낮아. 완전히 뭐 아스, 껌딱지 아스팔트랑. <laughs>
에어컨은 다 찬 거죠? 네.
아싸매, 긴장되는구만. 이거 차체를 높여야 되는데 차 세울 데가 없네. Retard 스위치를 못 찾아가지고 헤맸는데 어, 오른쪽 버튼 두 개 중에 위에 게 retard 스위치네. 이 버스는 이 층 버스인데 retard 스위치가, retard 브레이크가 육 단까지 있네. 오, 신기하구만. <laughs> 아, 여기서 차체를 높이고 가고 그랬네. 졸음쉼터에서. 다음 졸음쉼터에서 이거 한번 보고 가야겠구만. 쟤네처럼 달리고 싶다. 너무 커서 달리면 안 돼. 위험해. 딱 팔십 킬로미터만 달려야 되네. <laughs> 올라간 건가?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올라간다. 근데 왜 앞에만 올라가지? 뒤에도 올라간 건가? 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다 올라간 거지? 오케이. 올라갔어. 오케이. 아, 이 버튼이 버스 올리고 내리고 하는 거네. 올리고 나니까 에어가 빠지고, 그리고 retard 스위치가 요거 동그란 거. 이 이 층 버스가 너무 낮아서 얘가 내리는 거고 얘가 올리는 거고, 그래서 이게 차체를 올렸고요. 한번 보면은 이렇게 요 바닥 높이랑 버스 이 바퀴 높이가 올라갔어요. 올려야 돼. 조금 또 내려간 것 같다. 어. 그리고 요 스위치가 retard 스위치입니다. 이게 어. 배기 브레이크라고 흔히 알고 있죠. 이게 육 단까지 있네요, 얘는. 오, 버스 한번 쓴 김에 구경하고 갈까? 오, 좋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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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laughs> 노래방 기계도 있네. 노래 한 곡 하고 가야 되나? 이럴 시간이 없지. 빨리 가자. <laughs> 아, 긴장했더니 오줌만 매렵네. <laughs> 음, 진짜 웅장하구만. <laughs> 자, 다시 가봅시다. 부산에 콜이 없다. 큰일났다. 올라오는 콜이 부산에 없네. 오늘 부산 분위기 왜 이러지? 와, 콜이 안 뜨네. 세 시부터. 경동 오토필드도 콜 하나 있네요. 아이고. 현재 시간 다섯 시 오십칠 분. 아까 출발할 때부터 탁송 콜을 보는데 부산에 삥 탁송밖에 없네요. <laughs> 오늘은 천상 부산에서 자야 되는 건가? 부산에서 삥바리로 뛰다가 매출 맞추고 자야 되는 건가? 모르겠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와, 오늘 이상하게 부산이 콜 상황이 별로 안 좋네요. 아까 두 시 반부터 콜을 받는데 부산 콜이 영 시원찮아요. 왜 그러지? 비가 온다고 이렇게 콜이 없나? 말이 안 될 텐데 탁송은. 희한하네. 다 단체로 오늘 쉬시나? 와, 이런 차는 어떻게 몰아?
어, 저런 것도 추레라도 한번 몰아보고 싶다. 재밌을 것 같은데. 뭐 이런 wing body는 뭐 이제 껌이지. 옛날에는 처음에 할 때는 어 무서웠는데 wing body 이런 거는 뭐 껌이지. 일반 버스 얘도 껌이지. 이제 이 층 버스 몰아봤으니 쟤도 껌이지. <laughs> 나는 껌 씹고 있지. 추레라 같은 거 저런 것도 한번 몰아보고 싶긴 하다. 재밌겠다. 겁나 무서울 것 같은데. 야, 진짜 크다. <laughs> 내가 봐도 진짜 크다. 이게 몇 메다야? 터널 못, 아, 이거 잘 들어가야겠다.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와, 사, 사 점, 사 점 오가 넘을 것 같은데. 어마무시하게 넓구나. 빨리 가자. 휴게소에서 영역 표시했으니까 또 다시 가봅시다. 영역 표시했으니까 가봅시다. 오랜만에 오는 거 부산. Welcome to 부산. 부산 갈매기. 백미러 조심. 백미러, 백미러. 큰 차들 백미러 조심. 백미러. 옛다 통행권 묵으라. 옛다 돈도 묵으라. 얼마 나왔나? 이만 팔천칠백육십 원. 그렇게 비싸구만. 톨비 삼만 원 정도 깨지는 거네. 다 와 간다. 자, 이제 부산 도착 구 킬로미터 전입니다. 시내 주행을 하니까 부산은 복잡한 동네니까 운전에 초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복잡한 동네인 만큼 사고 위험이 따를 수 있으니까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반 버스도 아니고 이 층 버스고 덩어리가 너무 크니까 차들이 막 끼어들어. 부산은 예전에도 제가 본업할 때도 부산을 자주 왔었지만 어, 이 부산은 뭐 제삼의 고향처럼 느껴지는 뭐 그런 도시예요. 촬영할 때 많이 왔었어 가지고 어릴 때부터. 근데 여기가 문제는 길도 되게 골 때리지만 정신 바짝 안 차리면 길도 골 때리지만 이 부산 사람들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부산 사람들이 운전을 굉장히 독특하게 해요. <laughs> 방심하다가는 사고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타지 사람들이 부산 와서 운전할 때는 각별히 더 주의해야 됩니다. 내려가도 되는 거겠지? 차가 워낙 높으니까 뭐야, 몇 미터야? 어, 겁나 씨. 이 층 버스가 이것도 굉장히 높은 거래 가지고 와 씨, 지하차도로 안내하길래 깜짝 놀랐네. 역시 부산은 이쁘다. 와 씨, 여기서 유턴하라고? 이 큰 차를? 와, 미치겠네. 이 큰 차를 유턴하라고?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와, 마 미쳐불겠네. 야, 지금 유턴해야 되는데. 와, 유턴, 유턴 되나? 한 번에 되나? 한 번에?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어이, 시겁했네. <laughs> 아이, 재밌어. <laughs> 다 왔다. 모델하우스에 되는 거구나. 진짜 부산 오랜만에 왔는데 많이 바뀌었다, 많이 바뀌었어. 아, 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유, 주차할 데가 마땅치 않네. 와, 진짜 현재 시간 열한 시입니다. 여기는 신세계백화점 바로 광안리 바로 앞인데, 와, 제가 여기 도착한 지 한 시간이 넘었거든요. 아까 휴게소에서 지피에스를, 지피에스를 맞춰놓고 오늘 부산에서 자려고 일부러 삥콜 타고서 자려고 마음 먹고 그렇게 여기서 콜을 보고 있는데 한 세 시간 전부터 내려오면서 계속 콜을 봤는데 초저녁에 한 일곱 시인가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짜리 이런 삥콜들은 좀 떠요. 뜨는데 그 다음에 지금까지 콜이 하나도 안 떠요. 와, 반경 십 킬로미터 안에는 콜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까지. 어떻게 이렇게 없죠? 신기하네 진짜. 너무 신기한데 이 정도로 없다고? 말이 된다고? 와, 망했습니다. 지금 삥콜 타고서 여기서 좀 치킨값이라도 벌어서 여관비라도 벌어서 자려고 했는데 한 콜 타고서 망했네요. <laughs> 어, 확대탁송 하나 느지막하게 출발하고 이 층 버스여서 너무 더디게 운행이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해야 돼서 왔더니 콜이 말랐습니다. 없습니다. 망했어요. 아, 절로 다리 건너가야겠구나. 와, 이거 완전히 폭삭 망했다네. 이거 대박이네. 오늘 계획 다 틀어졌네. 결국에는 이십이만 원. 역시 해운대는 골목골목하게 어, 이쁜 가게들이 많은 것 같네. 이름 못해도 오랜만에 옛날 생각하면서 이 거리를 걸으니 좋네요. 야, 진짜 오랜만이다. 촬영하다가 촬영 없는 날에 저기 가서 맨날 다리 보면서 술 먹고 이랬는데, 야, 똑같구나. 야, 광안리는 여전하구나. 예나 지금이나 변한 게 없네요. 바다나 한번 보고 가야겠다. 아, 너무 이쁘다. 광안리 왔다 아이가. 와, 진짜 오랜만이다 광안리. 아, 진짜 오랜만에 온다. 크, 좋네. 좋다, 좋아. 너무너무 좋다. 이름 못했어도 그냥 광안리 와서 야경 보고 만족하자. 여기는 부산 광안리. 날씨가 정말 좋네요. 어제 폭망하고 그래서 동생이랑 자고 어제 늦게까지 얘기하다가 열두 시에 나왔습니다. 늦은 출발을 부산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이 콜 상황들이 많이 안 좋아요. 지금 콜 반경도 넓혀봐도 마땅하게 갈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부산 명릉동에서 세종 가는 거 콜 일단 잡았고요. 운행요금 십이만 원 로지로 잡았습니다. 일단은 세종으로 움직여야 될 것 같고, 인천 가는 거는 다 있어요. 인천은 가기 싫어서 안 잡은 건데, 아, 이 부산이 오늘 콜, 어제 오늘 콜들이 대체적으로 없어요. 괜찮은 게 없고 다 인천만 있습니다. 인천 같은 단가도 다 다르고요. 인천은 가기 싫어서 안 가고, 어차피 운행시간 삼십 분 차이 이런 거에 금액 차이도 별로 없고 운행시간 차이도 없는데, 다이렉트로 인천으로 가버리면은 거기서 죽어버리기 때문에 또 시간을 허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죽더라도 세종으로 가서 세종에서 아, 다른 콜을 한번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출지까지 부지런히 가볼게요. 샤랄랄랄라 샤랄랄랄라 샤랄랄랄랄랄랄랄랄라. 요런 거 하나씩 가지고 다니면 편하죠. 아, 주변에 밥 먹고 가려고 검색했는데 여기 개성국밥이라고 있어서 이름이 마음에 들어서 들어와 봤습니다. 일단은 세종으로 가기 전에 밥 먹고 출발할게요. 네, 현재 시간 다섯 시 오십칠 분 운행 마쳤습니다. 여기서 청주 가는 걸 잡았는데 어, 출지가 일 킬로미터로 돼 있어서 잡았더니 십사 킬로미터여가지고 취소하고요. 네, 인천 가는 거 잡았습니다. 인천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바로 여기서 출발하는 거라서 그냥 잡았습니다. 보험증을 보내준다고 했는데 뭐 일단은 서류 받고 가보도록 할게요. 네, 경매차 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차 빼야 되고 아주 불편합니다. 다 제가 빼야 돼요. 차는 방전됐어요. 그래서 지금 점프했고요. 시간 잡아 먹었고요. 인천으로 가고요. 아, 동해를 가려고 했는데 동해 못 잡았습니다. 동해 원래 올라오는 콜이 있어서 동해로 가려고 했던 건데 동해가 곳에 빠졌네요. 그래가지고 동해 안 가고 인천으로 가겠습니다. 요금 팔만 원이고요. 아이콘으로 잡았습니다. 용인으로 가볼게요.
아홉 시 십 분입니다. 너무 졸려서 차에서 한 사십 분 잤네요. 어, 송도 도착했고요. 이제 여기서 대리콜을 잡아서 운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콜도 많이 안 탔는데 굉장히 피곤하네요. <laughs> 아, 여기서 어디로 갈지 한번 또 송도 먹자로 가야 되나? 아, 거기 사람 기사 많을 것 같아서 가기 싫은데 일단 한번 콜 보겠습니다. 음, 강남 수서역 도착했습니다. 아, 아까 옥련동에서, 옥련동에서 백 미터 옆에서 바로 자리가 떠서 바로 왔습니다. 운행요금 사만 오천 원 로지로 잡았고요. 옥련동에서 수서동 왔습니다. 수서동 자체도 어, 강남 오지네요. 여기 완전 산 꼭대기에 있는 아파트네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어디로 갈지 한번 콜을 보면서 가락시장으로 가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근처에서 콜이 없으면은 가락시장으로 가든가 아니면 뭐 잠실 쪽으로 빠져도 될 것 같은데 잠실은 너무 멀고, 아, 아니, 저는 강남을 별로 안 좋아해서 잘 안 와가지고 잘 몰라요. 어우, 힐기사들 다 다니네. 깨물어. 나는 장비 안 타고 왔는데. 맞아, 힐 타고 가면서 콜을 보니까 저러다가 큰 사고 나지. 미쳤나봐. 핸드폰을 보면서 가, 힐 타고. 와, 큰일 날라고. 저러니까 사고 나는 거야. 아무튼 콜 한번 빨리 보고, 어, 이 강남을 빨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강남이 싫어요. 복잡한 데가 싫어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네, 한 오 분이면 도착할 것 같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네, 콜 또 잡았습니다. 가락시장역으로, 어, 가락시장역 쪽으로 가려고 하다가 여기 삼성서울병원 옆에 작은 먹자가 있어서 이쪽으로 방향을 틀었는데 여기서 콜이 잡혔어요. 콜만으로 잡았고요. 안양 평촌동 갑니다. 운행요금 삼만 원. 가보도록 할게요. 손님과의 거리 한 오 분 정도 됐네. 부지런히 가봅시다. 강남은 뭐 길거리에 조명도 이쁘게 해놨네. 돈이 많은 어, 지역은 다르구만. 길거리 모양도. <laughs> 아, 굉장히 습하네. 아이, 육교도 이쁘게 해놨다. 조명. 강남이 돈이 많아. 강남 나는 살기 싫다. 복잡해서 싫다. <laughs> 안양 도착했습니다. 이제 파주, 일산 파주 쪽으로 슬슬 올라가야 되겠죠. 콜이 마를 시간이 다가오니까 한 열한 시 반부터는 빨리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면서 일산 가서 삥 타고 복귀하든가 이래야지. 요즘 시국이 뭐 늦게까지 한다고 해서 콜이 있는 게 아니라 길바닥에서 계속 시간 죽어야 되는 시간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빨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북쪽으로 한번 콜이 나오는지 한번 잘, 어, 잘 보고 잡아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안양, 안양에 있는 푸르지오 아파트인데 인덕원 삼호 아파트 그거 근처인데 여기서 평촌역이 가까운 것 같아서 평촌역으로 한번 가볼게요. 다음 콜 잡았습니다. 안양 관양동에서 일산 화정동 갑니다. 로지로 잡았고요. 운행요금 사만 사천 원. 바로 백 미터 옆에 떠서 단가 좀 떨어져도 잡았습니다. 아, 저분들인가? 저분들 같은데 일단 한번 가볼게요. 혹시 대리 부르셨나요? 화정동이요.
하, 현재 시간 새벽 한 시입니다. 화정동 도착했고요. 콜이 없죠. 반경. 그래서 걸어서 화정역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한 이 킬로미터 떨어졌나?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일단 화정역 쪽으로 가면서 콜을 한번 봐볼게요. 조용합니다. 대리기사들만 가득하네요. 지금 요 앞에 이 싱싱 이게 스윙인가? 어, 스윙 브랜드가 어떻게 여기 마포의 오토바이가 여기 와 있지? 이거 타고 한번 파주 가볼까? 얼마나 오나? 한번 테스트 해볼까? 조금만 콜 기다려보고 없으면 스윙 타고 한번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이 얼마나 오나? <laughs> 어? 하이바가 어떻게 빼는 거지? 하이바 빼는 방법이 없네? 문이 열려야 하이바를 빼지. 씨. 어우씨, 헬멧이 어디서 열리지? 환장하겠네. 헬멧, 씨. 아, 이거구나. 헬멧 박스 열기. 아, 찾았다. 아, 아, 여기 작은, 작은 버튼이 있어서 안 보였구나. 헬멧 박스를 열고. 어, 헬멧 겁나 작아, 씨. 어, 헬멧을 좀 큰 거를 해놓지. 너무 편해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간다. 오케이. 나이스. 어, 전기, 전기 오토바이구나. 오, 왜 자꾸 빨간불이 들어와? 뭐가, 서비스가 뭐가 문제야? 왜? 안 다쳤나? 아, 나 이거 진짜 피곤하게 하네. 글러브 박스를 제대로 안 닫으면 이게 저렇게 되는구나. 한 다음에 그냥 당기면 안 돼. 요거 파란 거, 밑에 거 파란 거를 누르면은 이게 파란색으로 바뀌어. 그러면 딱 가면 돼. 오케이. 어우, 소리도 안 시끄럽고 좋네. 오빠 달려! <laughs> 야, 근데 이거 우리 동네 가가지고 버트, 아니, 반납이 없으면 어떡하지? 그게 문제네. 어허, 일단 한번 가봅시다. 되는지 안 되는지, 반납존이 되는지 안 되는지. 반납 안 되면은 할증요금 붙으면 완전히 오늘 매출 꽝인데? <laughs> 야, 근데 이게 오토바이가 뭐지? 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나가. 왜? 맥심이 사십 킬로미터야 설마? 사십사 킬로미터야? 내 킥보드보다도 안 나가? 야, 이거 심각한데? 야, 이건 아니잖아. 이거 킥보드보다도 못 나가면 이거 어떻게 해. 어, 잠깐만. 이거 씨, 뭐 기어 바꾸는 게 있나? 확인해봐야지. 아, 이게 기아네. 일 단 도니까 이십 킬로미터, 이십오 킬로미터, 이십칠 킬로미터, 이십팔 킬로미터, 이십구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뭐지? 모두, 아, 모두 일이구나. 모두 일로 하니까 맥심이 달리는 게, 우와, 씨, 신호 위반할 뻔했네. 맥심이 달리는 게, 와, 이거 안 좋네. 뭐야, 얘는 알피엠은 뭐야. 야, 이거 내 킥보드보다도 안 달린다고? 비상깜빡이를 켜고 달리자. 야, 이거 기껏 타고 갔는데 안 되면 어떡하지? 시끄러우니까 꺼버리고. 이건 깜빡이. 어, 깜빡이. 오케이. 끄고. 아, 이건 하이라이트. 아.
아, 이거 씨 미치겠네. 와, 뭐야 이거. 아, 이게 크루즈 기능이네. 와, 크루즈 기능 있어. 사십 배려니까 그냥 사십으로만 가. <laughs> 야, 이거 골 때린다 이거. 오토바이도 크루즈 기능이 있어? 잠깐만, 이거 모드 이로 바꿔봐. 아, 나 잠깐만. 삼. 삼 단이 그래도 제일 높은 거 아니야? 사십삼 킬로미터, 사십사 킬로미터. 와, 맥심이 사십사 킬로미터야? 자, 여기서 크루즈 모드를 누르면, 오, 클러치 뗐어. 클러치 뗐어. 그냥 사십사 킬로미터로 계속 가는 거네. <laughs> 와, 크루즈 기능 있어. 골 때린다 이거. 아, 다 좋은데 사십사 킬로미터야 맥심이. 아이씨. 그래도 오랜만에 오토바이 타니까 재밌네. 나는 폭주족이 될 거야. 폭주족이 될 거야. 차가 안 다니니 좋네. <laughs> 재미는 있다. 신선하다. 어, 근데 이게 확실히 전기 오토바이라서 조용해서 좋네. 크루즈. 하하. 좋아. 아우, 차도 없고 좋네. 야, 근데 이게 조용해서 좋다 이게. 여기는 외곽이니까 아무도 없으니까 한번 외쳐봅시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laughs> 어, 그러면 이게 만약에 오토바이로 함께 가기 해도 되나? 스윙으로 함께 가기를 하는 거야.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카카오로 스윙 함께 가기. <laughs> 재밌겠는데? 아, 큰일이다 이거. 반납존 없는데 어떡하지? 그만 더블로 내야 되나? 미치겠네. 왜 파주는 반납존 안 만들어 놓은 거야? 와, 낭패다 이거. 나 큰일 났다 이거. 야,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니잖아! 아, 우리 톡방에 있는 동생들, 동생들이랑 우리 톡방에 있는 기-, 사장님 한 분 파주 왔다가 냉삼 먹자 그래가지고 저희 집 앞에서 냉삼 먹으러 가는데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반납존이 없어. 망했다 씨. 와, 이거 반납존 아니면 돈 얼마나 내지? 일산까지 내가 내일 타고 가야 되나? 와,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지? 와, 폭망인데? 반납존이 없어! 여기에다 주차하면 페널티 구천 원이 된대. 씨, 화장하고 반납존이 없네. 큰일 났네. 여기다 반납해야겠다. 아, 망했다. 씨. 망했다. 아, 망했어. 와, 구천 원이 더 추가되네. 주차 페널티 지역이래. 구천 원이 더 추가합니다. 이걸로, 아, 이렇게 껴야 돼? 아, 여기다 꽂아야 되는구나. 꽂아야 헬멧이 인식하네. 저걸 꽂아야, 이 턱끈을 꽂아야 반납이 되네요. 인식을 해서. 잘 가라, 스윙아. 왜 안 돼? 어, 이거 기기와 주변 환경이 보이게? 주변 환경, 야, 됐잖아.
와, 만 팔천 원. 택시보다 비싸. 야, 이거는 미스다. 야, 다시는 안 타. 결론은 스윙은 안 타는 걸로 만 팔천구백 원. 스윙은 다음부터 안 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laughs> 자, 스윙은 다시는 안 타는 걸로. 네, 오늘 종료했습니다. 그래서 전체 다섯 개 탔고요. 콜수는 다섯 개 탔고 전체 매출 삼십일만 구천 원 찍었고요. 어, 순수 이십오만 오천이백 원 찍고 종료합니다. 또 딴 식으로 냉삼 먹으러 왔어요. 저는 냉삼 먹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here's nothing quite like falling in love.